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룻기 3장을 나오미의 며느리 재혼 프로젝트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2장에서 나오미는 며느리 룻이 이삭 죽기를 하다 우연히 만나게 되고 큰 호의를 얻게 된 친족 보아스의 존재를 알게 되고 나서 희망을 되찾았다고 했는데요. 오늘 본문 3장은 나오미가 며느리 룻을 그 보아스에게 결혼시키는 일을 통해 그 희망을 실현시키는 계획을 짜고 룻에게 이행하도록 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흔히 갈등 관계에 있는 고부 관계가 아니라 친딸과 친엄마와 같은 그들의 친밀한 관계를 보게 되는데요. 단적으로 4장 15절은 사람들이 나오미에게 룻을 가리켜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과부였던 두 여인이 어떤 용감하면서도 위험천만한 계획을 꾸미고 실행하는 가운데 자신들의 기억을 되찾고 기울어진 가세를 다시 일으키며 유다 베들레헴에서 당당하게 재정착하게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1절부터 5절은 시어머니 나오미가 며느리 룻을 보아스에게 결혼시키기 위해 흥미로운 계획을 세우며 며느리 룻도 거절하지 않고 전적으로 따르겠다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즉 보리 추수를 하고 나서 타작 마당에서 탈곡을 하는 날에는 큰 잔치를 여는 풍습이 있었는데 바로 그때 보아스에게 접근하는 작전을 짜게 됩니다. 나오미는 룻으로 하여금 보아스가 음식과 포도주를 잔뜩 먹고 야외에서 잠들었을 때에 그의 곁에 가서 누우라는 지시를 합니다. 룻도 보아스가 싫지 않았는지 5절을 보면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라고 응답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며느리에게 이런 일을 시킨 것은 나오미 자신의 유익보다는 룻을 아끼는 마음에서 그랬다는 사실입니다. 1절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여기서 안식할 곳이라는 말은 1장 9절에서의 위로라는 말과 동의어인데요. 거기서 나오미는 며느리들을 돌려보내기 위해 너희 고향 모압으로 되돌아가서 남편을 얻고 안정된 삶을 살라는 의미로 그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내 남편의 집에서 이렇게 위로를 얻으라 그런 말을 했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동일한 의미에서 그 남편을 얻고 결혼을 해서 이제 정상적인 그 가정을 찾고 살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나오미는 어떻게든 며느리 룻이 행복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 좀 정상적 방법은 아닌 것 같지만 이런 놀라운 작전을 짜서 평판이 좋은 인물이었던 보아스와 결혼시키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런 시어머니의 진정어린 마음을 알기에 룻은 시어머니의 말을 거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6절부터 13절은 룻이 시어머니의 제시대로 보리타작 날 잔치 후 흥겨움에 취해 잠든 보아스 곁에 가서 눕고 청혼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7절부터 9절입니다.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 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여기서 당신의 옷자락을 펴 내게 덮으라 라는 말은 나의 보호자가 되달라, 곧 나와 결혼해 달라는 뜻입니다. 2장 12절에서 보아스가 룻을 향하여 축복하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했는데, 그곳에 날개라는 단어와 여기서의 옷자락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원어로는 동일한 말입니다. 룻은 보아스로 하여금 그가 하나님께 요청했던 그런 보호의 축복을 직접 보아스 자신이 감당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9절 끝부분은 그런 보호의 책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되찾는 일임을 명시합니다. 즉 룻이 보아스에게 결혼하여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직접적인 그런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룻의 이런 당돌하고 큰 부담이 되었을 청혼을 보아스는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은혜를 얻는 일이라고 하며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10절 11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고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에 더하도다. 그리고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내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젊은 사람에게 청혼하지 아니하고 나같이 상당히 나이 든 사람에게 청혼을 하다니 과분하고 감사할 따름이다. 내 시어머니에게 베푼 은혜보다 내 아내가 되어주는 은혜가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또한 너같이 현숙한 여인의 청혼을 받다니 내가 오히려 영광이다라고 그는 대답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룻의 청혼과 보아스의 수락으로 모든 문제가 끝난 것은 아닙니다. 즉, 그 뒤의 구절들을 보면 보아스는 경륜 있고 침착한 사람으로서 나오미와 룻의 기업을 되찾아줄 사람 중 자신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은 사람이 있음을 상기시키면서 자신이 그 문제를 해결할 테니 잠시만 기다려 달라고 요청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단락인 14절부터 18절은 새벽이 되어 룻이 나오미에게 돌아와 나오미의 작전, 곧 며느리 룻의 재혼 프로젝트가 거의 성공했음을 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특별히 17절은 집에 돌아가는 룻에게 보아스가 나오미를 위해 많은 양의 보리를 챙겨가도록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나오미와 보아스는 친족으로서 이전부터 알던 사이였을 것으로 보이며 특별히 여기서는 룻을 자신의 배우자감으로 보내준 나오미에게 감사의 표시로 보리 선물을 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렇게 나오미는 1장 21절에서의 탄식과 달리 더 이상 빈손의 결핍과 상실의 상태가 아니라 며느리 룻의 순종과 친족 보아스의 도움으로 풍요와 채움의 축복을 누리는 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들에게는 우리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어떤 계획들이 있습니까? 나오미는 비록 아무것도 없는 늙은 과부였지만 자신을 믿고 따라온 한없이 착한 며느리 룻을 위해 지혜를 모아 꾀를 내어 좋은 사람과 재혼시키는 계획을 세웁니다. 며느리가 재혼을 하면 법적으로는 자신과 더 이상 상관이 없어지고 멀어지며 자신만 고립될 수 있었지만 룻에게 어떻게든 보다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들도 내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애쓰며 희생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오미에게 베푸셨던 것처럼 오히려 내게도 더 큰 채움의 축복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며느리를 끔찍하게 아끼고 사랑하는 나오미 이야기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며 챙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 애쓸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소서. 나오미의 선한 마음의 계획이 성공하도록 이끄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선한 마음의 계획들도 기쁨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